현재 세계 반도체 공급 부족을 핑계로 반도체는 다른 곳 우선으로 돌려버리고 중국 공급은 막던지 최소한으로 조절해버려라. 중국, 일본을 상대하면 저주를 받았던 역사를 잊지 말아주세요. 영원히 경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은 기사 내용입니다. 이천십오 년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은 세계 최대 최강 제조업을 표방하며 중국의 국가전략계획 중국제조 이천이십오를 발표했습니다. 중국 제조는 영어대로 하면 Made in China를 의미하는데 기존의 중국산을 가지던 전세계적 편견을 뒤집고 세계 최고의 품질과 기술력으로 거듭나겠다는 뜻을 밝힌 것입니다. 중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일 위 경제대국이 되겠다고 선언하며 철도와 항공기를 비롯한 파이브지 통신 분야 등 다양한 산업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천문학적으로 많이 투자하고 있는 분야는 반도체 연구개발입니다. 반도체는 산업의 쌀이라 불리며 스마트폰과 컴퓨터는 기본이고 자동차부터 아파트까지 쓰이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로 광범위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진핑 주석은 중국은 최첨단 전투기와 미사일부터 항공모함까지 만들어내고 있지만 자그마한 반도체 하나 못 만드는 현실을 납득할 수 없다며 최근 십 년 사이 반도체 연구개발 분야에 일조 달러가 넘는 돈을 투자해왔습니다. 일조 달러는 우리 돈 천이백조 원 수준으로 한국의 일 년치 국가 예산 육백조 원보다 이 배 정도 많은 규모입니다. 중국이 이렇게 반도체 확보에 열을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의 최근 최첨단 산업에 빠른 속도로 진출하며 반도체 사용량이 급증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국 내부의 반도체 자립률은 고작 육 퍼센트에 불과하며 중국에서 생산되는 해외 반도체 업체의 물량을 포함해도 자립률이 십육 퍼센트 수준입니다. 즉 중국에서 소비되는 반도체의 구십사 퍼센트를 해외 업체들에게 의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중국의 반도체 자립률은 전 세계 최저 수준으로 낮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일 년 동안 수입하는 반도체 금액은 백칠십조 원에 해당하며 이는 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물론 사용량 면에서는 미국이 조금 더 높긴 하지만 미국은 인텔과 마이크론 등 첨단 반도체 기업들을 통해 상당 부분 자체적인 공급이 가능하며 부족한 부분은 강력한 동맹국인 한국으로부터 안정적으로 수급이 되기에 중국과의 상황은 완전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이 수입하는 반도체의 대부분은 한국과 대만에서 수입해오고 있어 잠재적 적성국인 한국과 대만에 의존하는 현재 상황이 중국을 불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미중 간 무역 갈등과 더불어 미국의 대중국 견제 조치로 인해 중국 반도체 업체들의 경영 상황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엔 중국 당국으로부터 수십조 원을 지원받은 핵심 반도체 업체들도 포함되어 있어 중국 정부는 물론이고 업계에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중국의 반도체 최종병기라 불리는 칭화유니그룹의 파산이 결정되면서 중국 정부가 울며 겨자 먹기로 인수하는 방안이 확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마지막 날 칭화유니그룹 채권단 회의에서 참석자 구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얻어 파산 구조조정안이 가결되었습니다. 칭화유니그룹은 중국 정부의 반도체 굴기를 상징하는 기업으로 시진핑 국가주석이 졸업한 칭화대학교가 대주주로 있는 기업입니다. 칭화유니는 시진핑의 인맥을 통해 중국 정부로부터 수십조 원의 지원을 받아 시스템 반도체 설계와 위탁 생산, 파운드리 분야에 막대한 돈을 투자했습니다. 칭화유니는 당국의 지원 속에서 무리한 투자를 감행했지만 기술력의 부족과 미중 갈등으로 본격적인 제재를 받기 시작하면서 투자금을 회수하지 못하고 경영 상황이 악화일로를 걸었습니다. 칭화유니그룹의 파산 직전 채무는 알려진 것만 이천억 위안이 넘으며 이는 우리 돈 사십조 원 수준입니다. 중국 기업의 회계와 현금 흐름은 매우 불투명하기에 현재까지 알려진 것보다 더 많은 채무와 부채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수십조 원이 투입된 칭화유니가 파산한다면 관련된 반도체 협력사부터 대출해준 은행까지 줄줄이 경영이 어려워질 것으로 보이기에 중국 당국은 울며 겨자 먹기로 칭화유니그룹을 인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중국 정부의 핵심 관계자로 구성된 베이징 즈루 컨소시엄은 가망없는 칭화유니를 인수하겠다고 밝히며 회생자금으로 육백억 위안, 우리 돈 십일조 원을 투자해 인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베이징 즈루 컨소시엄은 중국 정부의 공기업격인 중국투자 유한책임공사가 창설한 조직입니다. 이는 중국 정부 국무원 산하의 기관으로서 업계 전문가들은 중국 당국이 가장 많이 투자한 칭화유니가 파산한다면 사회적 경제적으로 엄청난 파장이 예상되기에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심정으로 칭화유니를 살리려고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중국이 반도체 굴기를 선언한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일천조 원이 넘는 투자를 진행했지만 미중 갈등 삼 년 차 만에 백기를 들고 완전한 파산이라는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제 불과 삼 년밖에 남지 않았지만 시진핑 주석이 주장한 반도체 자급률 칠십 퍼센트에는 한참 못 미치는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이번 칭화유니의 파산으로 기존의 육 퍼센트 수준이던 반도체 자급률은 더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중국 당국이 심혈을 기울여 만든 반도체 펀드는 운용 책임자의 부패 사건으로 원금 회수도 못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중국의 반부패 기구이며 고위층의 부패 혐의를 감시하는 중앙기율검사위원회는 가오숙타오 화신투자 부총재의 엄중한 위법 혐의가 있다고 주장하며 현재 감찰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국가제조업기금은 중국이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를 실현하기 위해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한 돈주루로 국가 차원의 반도체와 파이브지 통신, 철도 선박 등의 국가기간 산업을 육성하는 데 필요한 자금을 지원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오숙타오는 반도체 펀드를 운용하고 있으며 반도체 펀드 규모는 우리 돈 칠십조 원에 육박합니다. 해당 펀드에는 이번에 파산한 칭화유니그룹은 물론이고 중국 역사상 최대 사기극인 우한홍신 에이치에스엠씨 반도체 회사에 투자한 펀드입니다. 에이치에스엠씨 우한흥신은 이천십칠 년에 설립된 신생 반도체 기업으로 중국의 지방정부로부터 이십삼조 원 규모의 투자금을 유치해 중국 최초로 칠 나노미터 미세공정의 반도체 양산을 실현시키겠다고 호언장담한 업체입니다. 하지만 칠 나노미터 미세공정은 아직까지 한국과 대만만이 제대로 된 상용화를 했을 정도로 매우 수준 높은 기술이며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도 아직까지 십 나노대에 머물러 있는 것을 감안하면 중국의 신생 반도체 업체가 칠 나노를 상용화한다는 것은 소설과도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계획만 가지고 중국 정부로부터 수십조 원의 투자금을 유치해 자본력을 확보한 에이치에스엠씨는 이런 자본금을 가지고 전 세계의 반도체 인재와 기술자들을 스카우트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과거 대만 티에스엠씨의 최고 경영자 출신인 장상희를 씨이오로 영입하여 시장의 신뢰를 얻은 뒤에 이로부터 중국 정부의 추가적인 투자를 얻어냈는데요. 그러나 과거 티에스엠씨의 최고 경영자를 데려왔다고 해도 방대한 기술력을 한 번에 확보하지는 못했으며 에이치에스엠씨가 제대로 된 반도체를 생산도 하기 전에 이런 프로젝트는 좌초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에이치에스엠씨는 중국 정부의 막대한 투자금으로 돈을 펑펑 쓰기 시작하며 우한시 국가산업기지에 축구장 육십 개 크기의 공장을 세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건설 발표가 있은 지 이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기초공사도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은 골격만 앙상한 건물 삼 개동이 있을 뿐입니다. 심지어 인부들의 급여는 일 년 가까이 밀려있어 아무도 일을 하지 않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현재는 공사 작업이 완전히 중단된 상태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한때는 중국의 반도체를 살릴 만한 초대형 프로젝트로 촉망받던 에이치에스엠씨였지만 에이치에스엠씨를 적극 지원하던 우한시에서도 반도체 프로젝트 좌초 위기의 보고서를 내면서 이들 업체의 부실 경영과 기술력 부족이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해당 보고서에는 에이치에스엠씨 설립 이후 삼 년 동안 단 하나의 기술 특허도 나오지 않았으며 칠 나노미터 기술을 실현할 수 있는 최첨단 장비가 있다고 해서 찾아보니 이미 수년 전에 나온 이십팔 나노미터급의 구형 장비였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에이치에스엠씨의 창업자 리세현과 핵심 인물들은 현재 행방을 알 수 없는 상황이며 에이치에스엠씨의 거의 모든 지분을 가지고 있는 베이징 테크놀로지 측은 에이치에스엠씨와 같은 연도인 이천십칠 년에 세워졌으며 페이퍼 컴퍼니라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초창기 자본금인 천삼백억 위안, 우리 돈 이십사조 원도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으며 갈수록 높아지는 미국의 제재에 중국 정부의 지원금과 투자금을 노리고 계획적으로 회사를 설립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실체도 없이 부패한 반도체 회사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기술력도 없는 기업들에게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여 단 한 푼도 못 건지고 파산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반도체 펀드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가오숙타오 부총재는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의 핵심 자금줄을 받고 있으면서 실체가 없는 반도체 기업들에게 수십조 원씩 지원해 돈을 날렸습니다. 중국의 반부패 기구는 가오 부총재가 투자를 결정한 반도체 회사의 내부자 거래에 가담했으며 이로부터 막대한 이익을 얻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종합해보면 중국은 반도체를 만들어낼 능력도 기술력도 없으면서 중국 국민들의 세금으로 이루어진 지원금으로 잔치를 하고 핵심 인물들만 이익을 보고 껍데기만 남은 회사는 파산시켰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런 상황에 중국은 한국에 대한 정책을 급격하게 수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공급난이 찾아오면서 원자재 수급이 어려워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유럽이나 다른 곳에 수출하는 물량은 줄이면서 한국에게 수출하는 물량은 줄이지 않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요소수가 그런 상황입니다. 얼마 전까지 중국은 요소수를 쥐고 있으면서 한국의 부족 사태를 비웃는 보도를 하기도 했는데요. 한국이 중국과 정치, 경제적으로 대척점에 있는 호주와 정상회담은 물론 군용기를 통해 수송하는 퍼포먼스를 보이자 한국이 호주를 비롯한 서방 동맹인 파이브 아이즈와 쿼드에 가입할 것을 우려해 한국에 대한 대우를 조금 더 신경 쓰고 있습니다. 한국이 호주에 다녀온 지 하루 만에 중국은 요소수 수출 제한을 해제하고 한국이 사 개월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요소를 긴급하게 수출 허가를 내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이 한국의 요소수 부족을 비웃는 언론 보도가 한순간에 전부 사라지며 중국의 한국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중국이 한국에 대해 수출 규제를 하면 한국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란 위기감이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중국이 해외에 의존하는 반도체의 상당 부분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중 갈등과 더불어 대만과는 정치적으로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 공급이 끊길 것을 우려하고 있어 안정적인 공급로 확보가 중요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중국은 자체적인 기술력도 부족하고 최첨단 반도체를 생산해낼 장비마저 없는 상황이라 뿐만 아니라 중국이 미국과의 군사 경쟁에서 드디어 미국을 넘을 수 있다고 자랑하던 각종 전투기와 미사일, 그리고 항공모함에도 엄청난 숫자의 반도체가 탑재되고 있지만 중국은 자체적으로 그런 반도체를 생산해낼 수 없기에 한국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중국은 한국을 만만히 보며 요소수 공급을 중단했지만 한국이 급격하게 중국 정책을 바꾸면서 대중국 포위망에 참가한다는 의중을 드러내자 급격하게 태세 전환을 하고 한국을 오랜 친구라며 끼워주고 있습니다. 중국이 한국을 함부로 하지 못하는 이유가 중국의 미래가 달린 반도체 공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으로서 중국이 대만을 흡수하거나 자체적인 반도체 기술을 확보하게 될 경우 한국에게 또 어떤 정책을 펼칠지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그만큼 중국이 반도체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노력하는 만큼 한국도 기술을 빼앗기지 않으면서 중국의 추격이 무색해질 만큼 더 빠르게 발전해야 할 것입니다. 청중의 일부 의견. 일본 식민주의자들 때문에 공산화된 중국에서 자유민주화를 요구하는 움직임이 점점 확대하기 시작했으니까 한시라도 통합중화민국이나 신중국연방 같은 자유민주화가 된 중국 대륙이 탄생하면 좋을 텐데 중국이 대만 침략에 대한 의심이 드는 이유가 바로 반도체 때문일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서로 꼬리를 물고 무는 반도체 산업구조. 우리가 생산하는 반도체 원료인 희토류의 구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옴. 중국은 희토류를 이미 전략물자로 발표했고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금지하면 우리나라 반도체 생산 못함. 이번 기회에 중국의 못된 버릇을 아예 교육한다 생각하고 삼성 반도체 공장 철수부터 진행하고 나서 반도체 수출 금지하면 어떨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